내가 언제 애를 썼어?
언제 애썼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. 어? 아줌마.
왜 웃어?
용이 형이 아줌마 체중 좀 빼래요.
뭐?
무거. 무거.
똘마니 교육 좀 잘 시켜요.
무슨 교육?
용희 씨요. 감히 누구한테 어디서 체중을 빼라 말아 해요?
널 업어보고 한 말이야. 일 층이기 다행이지. 십 층 넘어갔으면 짜부될 뻔했대.
내가 그렇게 무겁나? 다들 나한테만, 아니 나 취하게 만들어 놓고 다 도망간 거예요?
다들 제정신 아니었어.
덕분에 송별 파티는 잘했어요.
괜찮았어? 니네 선생님한텐.
혼났어요. 행실 똑바로 하라고.
차 마실래?
난 이제 손님도 아닌가? 찻잔도 안 가지고 오네? 너 여기 여비서로 취직했어?
네. 어울려요?
그래, 딱이다.
<laughs> 두 분 즐거운 대화 나누십시오.
쟨 밉상 아니에요. 그쵸?
부인은 저 세상으로 가셨고 너 요새 기분 참 복잡 미묘하겠다.
왜요?
니네 선생, 네 이상형이잖아.
요즘 안 그래도 선생님한테 실망하고 있는 중이에요.
어째서?
선생님, 부인 돌아가시고 아기가 되셨어요. 제가 생각하고 있던 선생님이 아니에요. 선생님, 언니 사진 보면서 맨날 우시는 거 아시죠? 위로도 웬만해야죠.
어젠 기분이 허하디? 네가 이뤄놓은 회사를 고스란히 놓고 나가려니까. 그래서 술을 그렇게 많이 마신 거야?
허해서 그랬나? 다들 저한테만 집중적으로 술을 주더라고요. 그리고 영미사 제가 혼자서 다 이룬 거 아니잖아요.
넌 참 특이한 애야.
전 아직 젊잖아요. 정직하게 말하면 맨바닥부터 다시 다른 일 시작하는 거 설레이고 흥분돼요.
가져오란 거 주민등록증이랑 도장이랑 다 가지고 왔어?
네. 어디서 공증해요?
공증사무소.
돈은 언제 주실 건데요?
엄마 뭐하고 계세요? 또 돈 없어졌어?
상관 말어 내가 뭐라든지.
금주 못 받냐?
네.
그 사람이 어른들께 인사 못 드리고 가서 죄송하다고요.
서로 싫어하고 미워하는 거 아닌데 좀 시간을 가져봤으면 안 됐을까? 시간이 지나면 백서방도 마음이 바뀔지 모르는데.
엄마, 우리 서로 미워하지 않으려고 헤어졌어요. 서로 아끼는 마음으로요. 함께 있으면 그 사람도 저도 망가지고 말 것 같아서요. 울지 마세요, 엄마. 저 씩씩하게 잘 견디고 두 분 속 안 썩이게 노력할게요. 이혼이 인생의 끝은 아니잖아요.
금주 저기 집에.